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들. 주부나라 며느리입니다. 오늘은 어머님이 휴가셔서 제가 대신 나왔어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입맛이 많이 없으신가요? 제가 감자로 아주 맛있는 요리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주 쉬우니 가족들과 맛있게 만들어 먹어보세요. 먼저 감자 5개를 깎아줍니다. 그 다음 감자를 삶을 건데 빨리 삶기기 하기 위해서 감자를 조각조각 내줄게요. 예쁘게 써실 필요 없고 댕강댕강 아무렇게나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냄비에 감자를 넣고 물을 자작하게 부어주신 다음에 삶아주겠습니다. 젓가락으로 콕콕 쑤셨을 때 잘 들어갈 때까지 삶아주시면 됩니다. 감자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이제 잘 삶아진 감자를 곱게 으깨주시면 됩니다. 감자 으깨는 도구가 없으면 저처럼 숟가락을 사용해서 으깨주시면 돼요. 포크도 잘 됩니다. 으깬 감자에다가 소금 1티스푼, 그리고 설탕 1테이블스푼, 그리고 찹쌀가루를 6숟가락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 섞어 섞어 섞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감자 반죽으로 뭘 만들 거냐고요? 바로 감자 호떡입니다. 모짜렐라 치즈를 준비해 주시고 모짜렐라 치즈를 넣은 감자 호떡을 만들 거예요. 잘 만들어준 저희 감자 반죽을 골프공 사이즈만하게 동글동글 만들어주세요. 동글동글 만든 다음에 납작하게 이렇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꼭 만두피 같이 만들어주시면 돼요. 조금 으깨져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중간에다가 준비해 놓은 치즈를 살포시 얹어주시고 어머님이 알려주신 대로 잘 모아주시면 됩니다. 잘 오마가지고 이렇게 치즈를 쏙 감춰주면 됩니다. 감쪽같이 없어졌죠? 잘 동글동글하게 다시 굴린 다음에 요거를 호떡 모양으로 살짝 살짝 눌러주시면 돼요. 미니 호떡이 되었죠? 자, 요렇게 여러 개 이제 남은 걸로 다 만들어주시면 돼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떡인데 호떡 맛도 없으면 좀 심심하지 않을까 싶어서 황설탕이랑 계피 섞은 거를 한번 또 넣어봤어요. 감자 진짜 호떡이겠죠? 자, 다 만드셨다면 후라이팬에 기름을 잘 둘러주시고 감자 호떡을 구워주겠습니다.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각각 한 5분씩 구워주시면 맛있는 호떡이 완성됩니다. 한번 구워볼게요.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뜨거우니 손 쓰지 마시고 포크 쓰세요, 어머님들. 안에 치즈가 잘 녹아서 감자랑 너무 잘 어울려요. 케첩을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어머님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부나라 며느리였습니다.